안녕하세요. 동수의 마늘의 동수입니다. 네, 오늘은 아침 일찍 출근길인데 어, 경주에 오랜만에 눈이 엄청 많이 왔습니다. 수도권도 많이 왔는데 경주는 지금 어, 오랜만에 눈이 왔는데 전부 다 거북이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밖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완전히 어, 오랜만에 진짜 새처, 그런 새하얀 어, 세상이 되었습니다. 자, 이래서 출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저희 회사까지 얼마나 어, 그렇게 돼 있는지 저도 그래서 일부러 일찍 이제 나왔습니다. 천천히 어, 가야만 안전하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정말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일단은 저희 회사까지는 원래는 한, 아, 한 십 킬로미터인데 제가 지금 오늘부터 운행해서 경주의 눈구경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출발! 가자! 자, 지금 움직이가 유턴을 좀 하겠습니다. 유턴을. 오, 눈이니까 약간 보독보독 그렇습니다. 벌써 차가 많이 다녀서 그런지 길이 지금 어, 아직 제설 작업이 하나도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차가 처음부터 다녀 그런지 지금 꽤, 어, 자국들이 어, 발자국 나온데 얼지 않아야 되는데 지금 어, 조금 미끄러운 편입니다. 아, 경주에 정말 오랜만에 눈이 왔습니다. 오랜만에. 그래서 그런지 어, 제 기분도 좀 뭐 들뜨긴 합니다. 원래 첫눈 오고 첫 해에, 첫 해, 그 해에 첫눈 오면 뭐 고백하고 해야 되는데 고백할 사람도 없고, 어, 하여튼 우리 가족들 어, 원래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어, 뭐 가족이랑 다 그렇습니다. 누구나 집이나 똑같이 가족이라는 거는 그냥 식구 그 이상 넘어가면 안 됩니다. 야들 우리 집은 지금 애들 방학이어 다 자고 있습니다. 중학생인데 아, 어제 새벽에 잠시나마 눈 구경하고 눈 거 보고 들어 자고 있는 거 보고 왔는데, 어, 오늘은 퇴근하고 와서 애들이랑 같이 경주 보문을 가서 어, 사진을 좀 찍어 볼까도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낮에 눈이 안 녹으면.
자, 그래도 이 눈이 오던, 음, 길이 미끄럽던 간에 산업 현장을 가시는 우리 근로자 여러분들 아침부터 어, 하여튼 위험을 감수하시고 어, 지금 이제 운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모두들 안전운전 하시고 조심조심해 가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는 이제 차가 좀 많이 다닌 것 같습니다. 많이 다녀서 어, 눈이 녹아간 것 같은데 이런 도로가 조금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눈길보다. 왜냐하면 어, 이제 춥기 때문에 눈하고 이래서 어? 어, 녹으면서 바람이 불게 되면 요 살얼음이 잘 끼일 수 있습니다. 살얼음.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제 그런 이제 살얼음에 대비해야 됩니다. 제가 몇 년 전에 한번 출근길을 급하게 가다가 하도 앞에 차가 천천히 가가지고 저는 이제 사륜 시스템인데 핸들 꺾고 싹 밟았는데 그게 미끌렸습니다. 그래가 그 차가 보고 천천히 가면서 브레이크를 잡아주면 되는데 전혀 뭐 초보 운전이어 가지고 어 그러지 못하고 있어. 제가 그래 한 바퀴 두, 한 바퀴를 돌아가 돌다시피 해가 사륜이니까 밟으니까 제어는 되던데 하여튼 한쪽 방향으로 해서 그 어, 운전석 문을 한번 박은 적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분이 하여튼 뭐 병원 진료 받으려고 다 했는데 차는 크게 손상이 없어도 요즘 차들은 엄청 이제 뭐 인건비나 도장비가 비싸다 보니까 어, 차 수리비가 뭐.